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날마다 그 말씀의 복됨으로 인하여 말씀을 마음에 새겨가는 말씀 신앙의 사랑스러움, 그 풍성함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시 119편 97절에서 112절까지의 두 단락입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이 맴이라는 글자로 시작이 되는 구절이 97절부터 104절까지 나오고, 이 내용의 단락은 이제 첫 글자가 마라는 말로 어찌 그리 얼마나 많이 이런 내용으로 시작이 되고, 104절에도 103절에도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이런 찬양과 그 말씀의 부유함, 그 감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이 글자의 기본적인 뜻은 마임이라는 물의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글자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생수, 그 묵상과 사랑스러움으로 시작이 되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 너무 사랑스러움으로 자나깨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삶의 첫 고백이 97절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멀어져서 그 말씀 앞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임재가 흐려질 때 느끼는 절망감, 어둠이 있지 않습니까? 깨어 일어나 다시 그 말씀 안에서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는 언제나의 새로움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운동입니다. 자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영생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매일 새롭게 경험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는 거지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실존의 존재를 의식하며 사는 거지요. 그분 때문에 가정의 달 우리 부부의 만남이 그 아름다운 기대와 설렘이 있는 거지요. 그게 복됨 아닙니까? 그게 영생의 삶의 실제이고요. 그것이 생수가 흐르는 삶의 모습이고요. 세상은 우리들에게 그것을 가져다 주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날마다 하루하루의 삶이 기적과 은총이라는 사실을 경험하며 살게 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은 우리에게 원수들보다 지혜로워서 노인들보다 지혜로워서 우리로 하여금 이 선악간에 삶의 행복 가운데 악에서 발을 빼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당당함과 하늘 행복이 있다는 겁니다. 고대 사회에서 노인은 인생의 여정을 살아왔던 지혜의 창고입니다. 유일한 교육의 기초가 노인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노인들에 대한 지혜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노인들의 지혜보다 크고 깊다는 사실이죠. 한 학자가 부름을 받았을 때 어떤 사람이 고백하기를 살아있는 도서관 하나가 사라졌다 하는 애타는 마음의 표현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안에 그만큼 노인의 지혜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경륜, 그 지식의 깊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그 대적들보다 노인들보다 슬기로워서, 왜 슬기롭습니까? 악에서 발을 빼는 것. 그 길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지요. 그게 영적인 분별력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힘든 것은 발을 못 빼는 겁니다. 시간과 재물과 심지어 우리의 심령을 수탈해가는 죄의 유혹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TV를 바보상자라고 말하는 것처럼 요즘은 이제 모든 길거리에서 사람들의 마음의 절반은 휴대폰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늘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발을 뺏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세상 현실에서 발 빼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주님을 가까이 따르기 어렵다는 거 절실히 느끼십니까? 어떻게 발을 빼죠? 말씀의 양식이 하늘 양식의 부유함을 경험할 때야 가능한 겁니다. 여기도 그 고백 그대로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문자로 이루어진 이 세계의 지혜가 이제 시대가 끝나가고 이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영상을 통하여서나 이야기를 통하여서 만나는 구술 문화의 대조에 대한 비평적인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글로써 의사소통을 하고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지 못하는 위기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즐거움이 되고 이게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이 하늘 즐거움을 모르면 거룩한 삶을 구별해 나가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비록 119편 읽지만 좀 더 쉬운 성경으로 보시고 지금 한 글자 안에 담겨져 있는 8자의 형상을 조금씩 살펴보는 것은 조금 더 그 말씀의 의미에 흥미를 갖기 위한 그런 작업이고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거지요. 이게 이제 이스라엘 전체를 적시는 요단강 상류에 있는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하나의 물줄기입니다. 이 물줄기에서 요단강으로 흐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는 수돗물의 70%를 감당한다고 그럽니다. 북쪽에는 이렇게 물이 철철 넘칩니다. 이 물이 흘러서 요단강으로 갑니다. 믿음의 길은 이렇게 생수 같은 말씀의 삶으로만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예수님도 이 삶의 양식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 이 하늘 양식의 삶이죠. 여러분에게도 이 새벽 말씀을 짚어가며 하늘 양식의 삶이 새롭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단락의 글자는 105절부터 나타난 이 눈이라는 이런 글자이고요. 이것은 이제 물고기, 씨앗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요. 이 글자가 가지고 있는 뉘앙스가 그것인데요. 재미있는 것은 우리 신약 성경에서 우리 벤허라는 기독교 영화에 보면 물고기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마치 암호처럼 로마의 박해 아래 교회 가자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헬라 글자로 이게 익두스인데요. 그 익두스라는 첫 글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이 첫 글자를 모으면 이제 물고기라는 의미가 되고 있기 때문에 물고기라는 표상을 가지고 예수를 소개하고 교회 공동체가 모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눈이라는 글자는 첫 글자가 등불이라는 말로 나타나게 됩니다. 네르인데 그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그래서 이 세상의 현실을 어둠으로 표현한다면 그 어둠을 건너가는 등불로서 그 말씀의 빛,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자기 믿음을 고백하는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이 맹세란 말이 마음의 절절이와 부딪힙니다. 왜냐하면 지금 생사간의 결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현실의 아픔이 너무 큰데 110절에 보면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는데 곳곳에서 수치와 조롱을 당하고 있는 신앙의 아픔의 그 이야기 안에 이 고난의 수렁을 헤쳐가는 결연한 의지, 그 결기가 느껴지는 내용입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얼마나 그 말씀에 호소를 가지고 있는지 그걸 자원 제물처럼 드리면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니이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해석을 덧붙인다는 게 어줍지 않게 느껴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훼손하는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도 말씀 읽어가며 그 말씀의 풍성한 부름에, 하나님의 부름에 젖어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설교가 필요합니까? 해석이 필요합니까? 말씀의 울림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을 붙드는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